GNG 볼. 빨리 주고 나가, 주고 나가. 창효 나가. 공간으로 나가, 빨리 나가. 창효야, 볼 봐. 아, 볼을 왜 안 봐? 씨. 창효야, 창효야, 지금 잘 뛰어가는데 볼을 보면서 뛰어가야지. 그래야 볼을 받지. 파울이요, 파울. GNG 파울. 사이드. 이글스 볼. 아, 나이스 슛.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볼 보면서 주고 뛰어 안으로. 우현이 나이스 패스. 와. 와! 아주 좋아, 지금 역전했어. 역전, 역전. 어, 돌파 좋고. 어, 좋아요, 좋아요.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넓게 봐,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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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게. 야, 이게 뭐야? 수비 안 하니? 야, 잡아라 좀. 창효 나이스. 창효 좋아, 좋아, 좋아. 창효 좋아. 끝까지 막아, 네가 막아. 역전 당해서 다시 또 역전이야. 해. 빨리 나가, 나머지는. 주고 뛰어들어간다, 보아. 아, 창효야, 볼 봐. 손 들어줘. 창효야, 주고 볼 보면서 가라니까? 니한테 볼 오잖아. 가까운, 야, 이 뭐야, 찬우. 패스 미스 몇 개야 지금? 아니요, 수비로 메꿔, 수비로 메꿔. 찬우야, 수비 그냥 기다리면 되잖아. 피벗 하면 되는데 왜 버려 공을 계속. 꺼. 천천히 해요, 천천히 다시, 천천히 다시.
파울. 사이드. 잘하고 있어. 좀만 더 해. 지금 잘하고 있잖아. 진지 하세요. 주빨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몇 자나 다. 한 방. 야, 이 자식아. 아이고. 씨. 찬우야. 이렇게 주면 되고 안 주면 앞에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이걸 던져. 천천히 가까운 데 봐야지. 늦었잖아, 그럼 이미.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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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득점. 잘했어. 우연히 나이스. 자, 일로 와. 어? 뭐?